매일 아침 진료실 문을 열 때마다 제 코끝을 스치는 특유의 소독약 냄새와 환자분들의 낮은 기침 소리는 이제 제 삶에 떼려야 뗄 수 없는 일부분이 되어 버렸네요. 긴 세월 동안 수많은 질병과 싸우며 흰 가운을 입어왔지만 나이가 든다는 것이 얼마나 세심한 관리와 정성이 필요한 과정인지 환자분들의 주름진 손을 잡을 때마다 매번 새롭게 깨닫곤 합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라는 지독한 굴레에 갇혀 평생 먹고 싶은 음식 하나 마음 편히 드시지 못하는 어르신들을 뵐 때면 제 가슴 한구석이 아련해지는 것을 느끼곤 했지요. 의사로서 질병을 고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분들의 고단한 삶과 건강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치료의 시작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얼마 전 저를 찾아오셨던 육십팔 세 최명길 씨의 모습이 지금도 제 눈앞에 선명하게 그려지더군요. 그는 평소 성격이 워낙 꼼꼼하고 강직하여 자신의 건강만큼은 누구보다 철저하게 관리한다고 자부하던 분이었습니다. 진료실 의자에 앉자마자 그가 정성스레 내밀었던 것은 날짜별로 빼곡하게 적힌 혈당 수치 기록장과 직접 챙겨 드신다는 건강식품들의 목록이었네요. 그는 자신이 기력이 떨어질 때마다 홍삼 농축액을 매일 아침 공복에 진하게 한 포씩 마시고 있으니 조만간 몸이 몰라보게 좋아지지 않겠느냐며 희망에 찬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해온 한 가장의 무게와 남은 인생을 건강하게 보내고 싶다는 소박하지만 간절한 소망이 담겨 있었기에 저 또한 쉽게 입을 뗄 수가 없었지요. 하지만 그의 얼굴색은 건강한 사람의 그것과는 거리가 먼 창백하고도 노르스름한 빛이 감돌고 있었으며 양쪽 발목 위로는 양말 자국이 깊게 패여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그의 부어오른 다리를 손가락으로 가만히 눌러보았네요. 한참 동안이나 살점이 올라오지 않고 움푹 들어간 채 멈춰 있는 그 살갈을 보며 제 머릿속에는 주의가 필요하겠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최명길 씨는 자신의 노력이 반드시 건강을 되찾아 줄 것이라 굳게 믿었겠지만 의사인 제 눈에는 그 정성이 일부 상황에서 그의 몸에 하나의 부담 요인으로 작용했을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려워 보였으니까요. 대체 무엇이 이 성실한 은퇴자를 이토록 어려운 상황으로 몰아넣었을까 하는 의문이 제 가슴에 날아와 무겁게 박히는 듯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먹고 있는 홍삼이 건강에 이로운 점 뒤에 우리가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주의사항이 있다는 점을 전혀 눈치채지 못한 듯 했네요. 여러분도 혹시 최명길 씨처럼 누군가 좋다고 하는 말만 믿고 자신의 몸 상태와 맞는지 충분히 확인하지 않은 방법으로 관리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몸에 좋다는 약초나 보약도 나이가 들면 그 쓰임새와 반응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젊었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던 성분들이 육십 세가 넘는 순간 우리 몸에 부담이 되기 쉬운 장기에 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최명길 씨가 그토록 신뢰했던 홍삼이 왜 특정 조건에서 그에게는 예상치 못한 부담이 되었는지, 그리고 여러분의 찬장 속에 놓인 그 상자가 정말 여러분의 상태에 맞는지 이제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환자의 안타까운 사례가 아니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 모두의 이야기가 될 수 있겠네요. 우리가 건강해지려고 노력할수록 오히려 몸에 무리가 가는 이 역설적인 상황을 저는 의사로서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었습니다. 최명길 씨가 진료실을 나가며 내뱉었던 그 깊은 한숨과 떨리는 목소리가 여러분의 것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 기록을 시작하려 하네요. 과연 여러분은 자신의 신장이 지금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단 한 번이라도 진지하게 살펴본 적이 있으실까요? 그 답을 찾아가는 여정이 결코 가볍지 않겠지만 여러분의 건강한 여생을 결정지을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홍삼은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몸의 원기를 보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최고의 약재로 알려져 많은 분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실제로 홍삼 속에는 진세노사이드라고 불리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피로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수많은 연구를 통해 보고되어 있더군요. 저 또한 젊은 시절 체력이 부칠 때면 홍삼의 도움을 받아본 적이 있기에 그 효능 자체를 부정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대사 공장인 간과 정밀한 필터인 신장의 기능이 예전 같지 않다는 점에 있네요. 특히 신장은 기능이 한번 저하되면 다시 예전처럼 되돌리기가 매우 어려운 장기이기에 더욱 세심하고 사려 깊은 관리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명길 씨의 정밀 검사 결과를 확인했을 때 저는 깊은 우려를 금할 수 없었습니다.
크레아티닌과 비유엔 등 신장 기능 지표가 권장 범위를 한참 벗어나 있었고, 신장의 여과 능력은 이미 생활관리와 정기적인 추적 관찰이 필요한 수준으로 보였기 때문이지요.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겠지만 기존 신장 기능 저하 상태에서 고농축 제품 섭취가 하나의 부담 요인으로 작용했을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사구체 여과율이 육십 미만인 경우에는 자가 판단으로 홍삼을 장기 복용하는 것보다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결정하는 것이 안전하겠네요. 신장 기능이 저하된 경우에는 칼륨 조절 능력이 떨어질 수 있어 어떤 건강기능식품이든 전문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하다는 사실이 정말 주의해야 할 점이 아닐까요? 또한 홍삼은 그 기운이 따뜻하고 보하는 성질이 강한 식물이라는 점을 우리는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한의학적으로 보아도 홍삼은 몸의 열을 보충하고 기운을 끌어올리는 데 사용되기에 평소 몸에 열이 많거나 혈압 조절이 불안정한 분들이 음식처럼 매일 과하게 즐기기에는 적합하지 않더군요. 특히 소화력이 떨어지고 혈관벽이 약해지는 육십 대 이후의 어르신들이 고농축 홍삼액을 드실 때 일부에서는 속 쓰림이나 위장 불편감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최명길 씨 역시 밤마다 원인 모를 속 쓰림과 명치 부근의 답답함으로 잠을 설쳤다면서도 그것이 몸이 좋아지는 과정인 줄로만 알았다니 참으로 안타깝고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 없었네요. 더욱 주의해야 할 것은 시중에 판매되는 홍삼 제품 속에 숨겨진 부가적인 성분들입니다. 홍삼의 쓴맛을 가리기 위해 첨가된 과당이나 시럽, 그리고 보존제들은 장기적으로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우리 몸의 대사 부담이 될 수 있곤 하지요. 식품회사는 소비자의 입맛을 맞추기 위해 다양한 첨가물을 넣기도 하지만 전문적인 의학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이를 무분별하게 섭취하는 것은 예상치 못한 신체적 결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홍삼을 건강하게 활용하려면 반드시 자신의 기저질환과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먼저 고려해야 한다는 기초적인 상식조차 최명길 씨는 알지 못했더군요. 우리는 흔히 자연에서 온 식품은 무조건 안전할 것이라는 막연한 환상을 품곤 합니다. 하지만 자연이 주는 이로운 성분도 개인의 건강 상태나 섭취 방식에 따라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한 식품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임상 현장에서 종종 접해왔습니다.
다만 현재까지 홍삼이 직접적으로 신장 질환을 유발한다는 명확한 근거는 충분하지 않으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반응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하네요. 육십 세가 넘으면 우리 몸은 외부 성분을 받아들이고 배설하는 능력이 예전보다 훨씬 더 신중하고 까다로워진다는 점을 우리는 겸허히 인정해야 합니다. 홍삼이 가진 면역력 강화라는 장점 뒤에 가려진 신장 건강에 대한 주의사항을 여러분은 이제 어떻게 받아들이실까요? 과연 지금 여러분이 드시는 보약이 진정으로 몸을 살리는 길인지 아니면 신장에 부담이 되는 선택은 아닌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길 권합니다. 최명길 씨가 진료실에서 제게 건넸던 그 두툼한 홍삼 상자 속에는 건강을 향한 노년의 순수한 열망이 가득 담겨 있었기에 저 또한 그의 수치를 확인하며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던 기억이 나네요. 그는 자신이 마시는 홍삼 농축액이 혈색을 돌게 하고 해마다 줄어드는 기력을 채워줄 것이라 굳게 믿으며 하루도 거르지 않고 그 진한 액체를 들이켰더군요. 하지만 정밀 검사 결과가 화면에 나타나는 순간 저는 그가 느꼈을 배신감과 당혹감을 미리 짐작하며 깊은 한숨을 내쉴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저 신장 기능이 저하된 상태에서 고농축 건강기능식품을 지속적으로 섭취한 것이 여러 요인 중 하나로 추정해 볼 수 있었으며 크레아티닌 등 신장 기능 지표가 권장 범위를 벗어나 있어 면역 관리와 추적 관찰이 필요한 수치였음을 가리키고 있었지요. 충분히 잠을 자고 휴식을 취해도 도무지 가시지 않는 극심한 무력감과 변기, 물을 내려도 끈질기게 사라지지 않는 하얀 소변 거품은 그의 신장 기능 이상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신호였을까요? 그는 자신이 몸에 좋은 것을 먹으며 건강해지려 노력할수록 오히려 몸의 내부가 조금씩 부담을 느끼고 있었다는 사실을 믿기 힘들다는 듯 한참 동안이나 떨리는 손으로 책상 끝을 붙잡고 계셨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고령층에서 특정 건강기능식품의 과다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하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신장이 보내는 위험 신호 세 가지를 확인하지 못한 채 계속해서 몸을 보하겠다는 일념으로 홍삼을 마시는 것은 주의가 필요한 상황임을 저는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첫 번째 위험 신호는 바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유독 심해지는 안면 부종과 저녁 무렵 양말 자국이 선명하게 남는 다리의 부기입니다. 많은 어르신이 그저 나이가 들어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이라 치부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시곤 하지만 이는 신장 기능 변화를 의심해 볼 수 있는 신호 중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최명길 씨의 경우에도 발등을 눌렀을 때 살점이 금방 올라오지 않을 정도로 부종이 심했는데 이는 여러 생활 요인 중 하나로 영향을 주었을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었다는 뜻이었지요. 두 번째 신호는 소변의 변화인데 단순히 색깔이 진해지는 것을 넘어 변기 바닥에 끈적하고 촘촘한 거품이 생겨 물을 내려도 잘 없어지지 않는 단백뇨 현상입니다. 원래 우리 신장 필터는 단백질 같은 소중한 영양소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꽉 잡아줘야 하는데 기존에 사구체 손상이 있는 경우 고농도 제품의 장기 섭취가 일부 개인에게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의견도 있더군요. 그 틈으로 우리 몸의 기둥인 단백질이 새어나가면서 소변에 거품이 생기는 것인데 이를 기력이 좋아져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오해하신 최명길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의사로서 큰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단백뇨가 있는 경우에는 어떤 건강기능식품이든 전문가 상담 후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네요. 마지막 세 번째 신호는 아무리 쉬어도 풀리지 않는 만성적인 피로와 입맛의 상실 그리고 피부의 가려움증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주는 하수 처리장과 같은데 이 기능의 저하가 오면 노폐물이 충분히 배출되지 않아 전신 피로와 가려움 등을 유발할 수 있네요. 최명길 씨는 홍삼을 먹으면 힘이 나야 하는데 왜 자꾸 졸음이 쏟아지고 밥맛이 없는지 모르겠다며 고개를 가로저으셨지만 그것은 보약의 힘이 아니라 신장 기능 상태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였음을 그제야 깨닫게 되셨지요. 이러한 신호들이 동시에 나타날 때 홍삼을 계속 증량하기보다는 반드시 상태를 먼저 확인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꼭 가슴에 새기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노년의 삶에서 홍삼은 영영 이별해야 할 해로운 존재일까? 생각해보면 결코 그렇지는 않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중요한 것은 자신의 신장 상태를 객관적인 의학 수치로 먼저 파악하고 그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지혜롭게 섭취하는 조절의 미학에 있습니다.
정기적인 혈액 검사를 통해 사구체 여과율 수치를 확인하고 전문가와 충분히 상의하여 자신에게 맞는 적정량을 찾아가는 과정이야말로 진정한 건강관리의 시작이겠지요. 홍삼을 꼭 드시고 싶다면 공복에 마시는 진한 농축액 원액보다는 식후에 따뜻한 물에 연하게 차처럼 우려내어 조금씩 천천히 드시는 것이 신장의 부담을 최소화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네요. 또한 시중의 제품을 고를 때는 화려한 포장지나 광고 문구보다는 뒷면의 성분 분석표를 아주 꼼꼼하게 살펴보는 습관을 들여야 할 것입니다. 쓴맛을 감추기 위해 들어간 액상 과당이나 인공 감미료, 그리고 장기 보관을 위한 방부제들은 장기적으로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우리 대사 과정에 부담이 될 수 있곤 하지요. 가급적 다른 첨가물이 섞이지 않은 순수한 홍삼만을 정직하게 담아낸 제품을 선택하고 하루 권장 섭취량의 절반 이하부터 시작하여 몸의 변화를 세심하게 관찰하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한꺼번에 많은 양을 섭취하여 단번에 기력을 회복하겠다는 과한 욕심을 내려놓고 우리 몸의 장기들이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만 나누어 채워주는 절제가 결국 노후의 삶의 질을 결정짓게 되더군요. 최명길 씨에게 제가 제안했던 첫 번째 변화는 일단 모든 건강보조식품의 섭취를 이 주간 전면 중단하고 순수한 물 섭취량을 조절하며 신장에게 휴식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보약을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신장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이라는 사실을 그는 처음에는 이해하기 힘들어 하셨지요. 하지만 생활 조정과 휴식을 병행한 뒤 점차 부종이 완화되는 모습을 보였으며 소변의 거품이 줄어드는 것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더니 그제야 의사인 제 말에 귀를 기울이며 자신의 몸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기 시작하셨습니다. 물론 모든 변화가 홍삼 중단 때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부담을 줄이는 데 일정 부분 도움이 되었을 가능성은 있어 보였네요. 우리 몸은 정직하기에 우리가 과한 욕심을 버리고 기본에 충실할 때 비로소 스스로 균형을 되찾으려는 회복 반응을 보이기도 한다는 점을 저는 임상 현장에서 목격해 왔습니다.
두 번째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복용 중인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반드시 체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혈압약이나 당뇨약 혹은 혈액을 묽게 만드는 항혈소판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에는 홍삼 섭취 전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야만 하지요. 홍삼의 성분은 일부 약물의 효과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보고된 바 있어 복용 전 반드시 상의가 필요합니다. 내 몸에 좋다는 소문만 믿고 무작정 따라가기보다는 내 몸의 현재 상태와 내가 먹는 약들의 조화를 먼저 생각하는 사려 깊은 태도가 여러분의 소중한 신장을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홍삼을 섭취할 때는 주기적으로 휴지기를 가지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우리 몸의 장기들도 매일 들어오는 강한 성분의 약재에는 피로를 느끼고 내성이 생길 수 있으므로 일정 기간 섭취했다면 휴지기를 두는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개별 환자 상태에 따라 휴지기를 고려해 보는 경우도 있더군요. 최명길 씨도 이제는 무조건적인 맹신에서 벗어나 자신의 컨디션을 살피며 영리하게 홍삼을 활용하는 건강한 주인이 되셨기에 저는 그분의 뒷모습에서 진정한 안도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노년 또한 남이 좋다는 기준이 아니라 내 신장이 편안해하는 기준에 맞춰 가장 안전하고 풍요로운 건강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려 하네요. 진료실 창밖으로 길게 드리워진 저녁 노을을 바라보며 저는 최명길 씨와 나누었던 마지막 대화를 가만히 되짚어 보곤 합니다. 이 주간의 휴식과 올바른 섭취법을 실천한 뒤 다시 저를 찾아오셨던 그의 얼굴에는 처음 뵈었을 때의 그늘진 창백함 대신 제법 건강한 생기가 맴돌고 있었지요. 양말 자국이 깊게 패어 저를 근심하게 했던 그의 발목 부종은 몰라보게 줄어들어 있었으며 무엇보다 자신의 몸을 스스로 다스릴 수 있다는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가 제 가슴에 깊은 울림을 주었네요. 그는 저에게 보약이 몸을 살리는 줄로만 알았는데 내 몸의 소리를 듣는 쉼표가 진짜 보약이었다는 사실을 이제야 알 것 같다며 환한 미소를 지어 보이셨습니다.
의사로서 질병의 수치를 떨어뜨리는 것보다 환자분 스스로가 자신의 몸을 귀하게 여기는 태도의 변화를 목격할 때 저는 비로소 가운을 입은 보람과 행복을 느끼게 되더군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린 홍삼과 신장의 이야기는 단순히 특정 식품을 먹지 말라는 공포 섞인 경고가 결코 아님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모든 홍삼이 위험한 것은 아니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반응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것은 오히려 우리 노년의 삶이 얼마나 소중하고 정밀하게 관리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사려 깊은 고찰이자 내 몸의 필터인 신장에게 보내는 따뜻한 위로의 편지이기도 하네요. 우리는 젊은 시절 가족을 위해 그리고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정작 내 몸 안의 장기들이 어떤 비명을 지르는지 돌아볼 여유가 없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제 인생의 가을을 지나 황혼의 길목에 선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영양소를 들이붓는 채움의 미학이 아니라 내 몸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허락하는 비움과 절제의 미학이 아닐까 생각해 보네요. 여러분의 냉장고나 찬장 속에 놓인 그 붉은 상자를 바라보며 이제는 맹목적인 믿음 대신 신중한 질문을 먼저 던져보길 권합니다. 이 한 포가 정말 나의 신장에게 기력을 주는지 아니면 씻어내기 힘든 부담을 지우고 있는 것인지 오늘 밤 여러분의 몸과 진지하게 대화해 보셨으면 하네요. 누군가에게는 명약이 될 수 있는 홍삼이 나에게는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이 단순하고도 엄중한 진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여러분의 노후는 비로소 안전한 궤도에 올라설 것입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사구체 여과율을 확인하는 그 사소한 습관 하나가 조기 발견과 관리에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특히 만성신장질환, 당뇨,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 상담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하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리네요. 오늘 준비한 소식이 여러분의 소중한 일상에 작은 빛이 되고 활기찬 내일을 설계하는 든든한 초석이 되었다면 저는 의사로서 더할 나위 없는 보람으로 생각하려 하네요. 이 귀한 정보가 여러분뿐만 아니라 주변에 사랑하는 소중한 분들의 건강까지 지켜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마음을 나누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은 제가 더 깊이 있고 진솔한 건강 이야기를 준비하는 데 가장 큰 원동력이 되며 우리가 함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가는 소중한 약속이 될 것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홍삼을 드시며 겪었던 궁금증이나 신장 건강에 대한 경험담을 남겨주시면 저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살피며 여러분의 곁에서 끝까지 함께 걷겠네요. 어두운 밤이 깊을수록 맑은 아침의 햇살은 더욱 눈부시게 다가오듯 여러분의 건강관리에도 오늘 이 시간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때까지 부디 몸 건강히 그리고 마음 편히 지내시길 빌며 저도 여러분의 건강한 미소를 다시 뵙는 그날까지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를 지키고 있을 것입니다. 긴 시간 동안 부족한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끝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을 다해 고개 숙여 감사의 인사를 전하려 하네요. 백 세 시대의 진정한 주인공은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알고 전문의와 상담하며 스스로를 아끼는 바로 여러분 자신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날이 건강과 행복으로 가득 차오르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